바쁜가? 음, 모르겠다. 들어가요.
아, 아우 깜짝아! 저 심장 약해요. 아, 저기, 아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그 짜장면 뿌니까 얼른 가서 드세요.
아이, 그쪽이 내 짜장면 침을 다 묻혀놔서 입맛이 딱 떨어졌잖아요.
아, 아,
저 여기서 구경 좀 하면 안 돼요?
안 돼요.
조용히 있을게요.
안 돼요.
그럼 나도 내 짜장면 손 댔듯이 손 좀 대봐야겠다.
그, 자, 아니 저기, 아니 저, 아니 저기, 아유, 알았어요.
이런 거 좀 만지고 이렇게.
그 대신 조용히 하고 있어야 돼요.
네.
아, 예. 아, 이거 함부로 안 보여주는데. 아.
<laughs> 아, 어, 어.
웃음소리 녹음 다 됐어. 그, 좀 미친 사람 같죠?
<laughs> 네.
예?
아, <laughs> 아니요.
아, 들어볼래요?
어, 그래도 돼요? 와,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.
처음 듣겠죠.
우와, 어, 이거 뭐예요?
아, 그게 저기 동화를 오디오북으로 만드는 거예요.
네?
동화를 오디오북,
저, 저 좋아?
동화!
아, 나, <laughs> 동아.
동화를 오디오북으로 만드는 거예요.
아, 동아.
예.
고백하는 줄. 아, 근데 이거 뭐예요?
아, 이거요.
응.
그 숲길, 숲길 걸을 때 나는 소리.
길. <gasps> 우와, 숲길. 해봐도 돼요?
밟, 밟아봐요.
해도 돼요?
응?
오, 우와, 우와!
그러니까, 그러니까 저기, 아니, 잠시 잠시만요. 그, 그 그게 아니고 잠깐만 내려봐요.
아, 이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어, 좀 살살 이렇게 봐봐요. 한쪽 발 올려봐요. 자,
아, 이렇게.
그렇지.
우와, 진짜 숲길 같다.
그렇죠.
바람 소리도 나던데 그건 어떻게 해요?
아, 그건 이건데, 그러니까 이렇게
오, 우와!
해봐요.
오, 오, <laughs> 이거 맞아요?
어, 마, 맞죠, 맞죠.
아, 웃었다. 어, 처음 웃은 거 알아요?
저요?
응.
아, 저 원래 살인 미소를 가지고 있어서 잘 안 웃어요.
아, <coughs> 그렇구나.
예. 음.
아니, 저 다음 노, 동, 동화 내용도 궁금한데 알려줄 수 있어요?
아, 아직 미완성인데 들어볼래요? 앉아봐요. 헤드폰 쓰고.
텅 비었던 나의 맘에 나도 몰래 찾아오는 이 편안함, 이 따스함, 작은 소리를 타고 전해지는 느낌, 어두웠던 나의 맘에 조그만 불빛 스며들어와 너의 마음 날 감싸네. 전해져 오는 따스한 온기.
게르다는 세찬 바람이 부는 숲길을 지나 요술 할머니를 만났습니다. 할머니는 게르다의 머리를 빗겨줬습니다.
우와, 진짜 머리 빗기는 것 같아.
할머니는 게르다의 머리를 빗기며 기억을 지웠습니다. 게르다는 그렇게 소중한 카이를 점점 잊어갔습니다.
나도 이런 빛 있었으면 좋겠다.
왜요?
그냥 다 잊고 싶어서.
무슨, 무슨 소리?
<laughs> 어, 어, 배고픈 기억부터 좀 지워야겠는데.
아, 설마 그 소리.
아, 아니, 짜장면 불었어요. 그쪽이 못 먹겠으니까 나 밥 좀 사요.
그 뿐 짜장면이 그렇게 맛있다고 밥 살게요.
<laughs> 진짜죠?
예.
나 비싼 거 먹을 거예요?
그건 동의한 적이 없는데. 저, 저기요?